자, 월요일 삼 일 급락이 나왔습니다. 관세전쟁 우려에 이 퍼센트대 급락, 이천오백 선이 붕괴되었습니다. 자, 지금 시장을 보면은 자, 트럼프가 자, 한 대 맞고 시작하자. 아, 지금 전 세계에다가 경고를 날린 거죠. 관세로. 일단 캐나다, 멕시코에게 이십오 퍼센트 때리고, 중국에게 십 퍼센트 때리고, 그 다음에 이제 이유한테도 때리겠다. 아, 이제 나왔죠. 그죠? 주변국, 그 다음에 적, 우방인 이유, 그 다음에 또 우방인 한국, 일본이 있죠. 그죠? 요렇게 순서대로 가니까 한국까지 오지 않을까라는 우려 때문에 더 크게 급락이 나온 듯 합니다. 자, 지금 단기적인 흐름은 좋지 않아요. 우리나라도 오늘 급락이 나오고 있고, 자, 미국 나스닥 선물 지수도 보면은 이렇게 하락을 하고 있습니다. 음, 개파락 급락으로 시작했죠. 그죠? 지난주 금요일에는 관세에도 불구하고 여기를 좀 지켜주면서 마감이 되지만 주말간에 관세 전쟁 우려가 더 증폭이 되면서 월요일 선물지수 갭하락, 오늘 나스닥 시작도 갭하락으로 급락 가능성이 생겼죠. 그죠? 지금 현 시간 네 시 삼십 분경입니다. 자, 선물 지수상 보면은 요렇게가 이제 바닥권이죠. 아래꼬리, 아래꼬리, 아래꼬리 요런 바닥권까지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고, 우리나라 오전 시간 쭉 밀었다가 네 시 삼십 분경에 살짝 아래꼬리 만들어주고 있어요. 자, 요런 그림을 보면은 여기가 지지대이기 때문에 내려봤을 때는 미국 지수 이티에프 줍줍을 해도 뭐 괜찮겠다. 하지만 한 대 쳐맞고 시작하자. 전 세계에다가 경고를 때리고 이걸로도 증시도 한 대 맞았죠. 그죠? 자, 근데 이게 어디까지 내려갈지는 아직 모른다. 그러니까 바닥이 안 잡혔다. 요게 이제 단기적으로 문제라는 거예요. 자, 트럼프가 취임 전에 관세를 때리겠다고 했는데 시장에서는 아, 설마 바로 하겠어? 좀 천천히 하지 않을까? 요렇게 약간 트럼프에게 기대를 했죠. 그죠? 약간 물렁하게 가기를 기대를 했는데 역시 트럼프는 시장의 기대와는 달리 반전의 사나이입니다. 요것도 트럼프가 계산을 했겠죠. 일단 우방들을 때리고 난 다음에 자기가 얻고 싶은 것을 얻고 난 다음에 뭐 점점 내리던지 요런 딜이 들어가겠죠. 그죠? 반대로 가장 견제해야 될 중국 같은 경우는 십 퍼센트만 때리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딜이 안 된다면 점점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오십 퍼센트 늘릴 가능성을 가지고 있고요. 그죠? 자, 이러면서 미국 언론들도 엄청나게 비난을 하고 있죠. 트럼프 관세의 역사상 가장 어리석은 무역전쟁이다. 앞으로 뭐 경제가 박살날 거다. 이렇게 언론에서 공포심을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이런 공포심이 생기면서 증시가 하락한 데 대해서 저는 thank you라고 생각을 해요. 결론적으로 말하면은 저 같은 경우는 계속해서 코스피 코스닥에서는 이 차 전지 등 주요 한국 산업을 좀 줍줍을 하고 있고 중장기적으로 사모으고 있고, 그 다음에 미국에서는 나스닥 이티에프, 뭐 에스앤피 오백 이티에프, 그 다음에 반도체 지수 이티에프, 그 다음에 Magnificent Seven 등을 좀 사모으고 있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사모으고 있는데 전체 금융자산 중에 주식이 아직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사이고 아직 현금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계속해서 천천히 줍줍을 하자 말씀드렸죠. 그죠? 천천히 매집을 해도 칠십, 팔십 퍼센트까지 매집을 했다. 그렇지만 아직까지 현금 이십, 삼십 퍼센트 남아있기 때문에 저는 주식을 더 사고 싶어요. 그런데 그 기회를 코스피 쭉 내려오다가 추세 내려오다가 돌려세고 이대로 올라간다면은 줍줍할 기회가 거의 없겠죠. 그죠? 그 다음에 미증시도 계속해서 줍줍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뭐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줍줍을 하고 있는데 또 내려오면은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오 퍼센트 미증시도 추가적으로 오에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더 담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상승하면 수익금이 또 더 커지겠죠. 그죠? 한국 증시만 봤을 때 추세 돌파하고 조정 다음에 갈 수가 있다 말씀을 분명히 드렸고, 그죠? 이 조정을 겁내지 말자고 말씀을 드렸어요. 상승을 할 때는 일자로 올라가는 것이 아니라 항상 지그재그로 올라간다. 그죠? 이 지그재그의 아래쪽으로 내려왔을 때 살 수 있는 돈이 항상 있어야 된다. 그죠? 그 돈을 이제부터 쓰겠다는 거예요, 저는. 자, 그러면 증시는 다시 조정받고 반등할 것을 기대를 하고 있는데, 자, 일월에 미증시도 상승이 나왔고 한국 증시도 일월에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자, 상승에 대한 조정으로 볼 것이지 증시가 망했다, 관세 전쟁 때문에 지금 전 세계가 폭망이다, 이렇게 하기에는 아직 너무 이르다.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그것은 관세 전쟁이 진짜 터지고 이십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매겨버리고 너도 나도 보복을 하고 그러면서 점점 무역이 줄어들고 물가가 올라가고 인플레가 다시 올라가고 어 그게 뭐 삼 개월, 육 개월, 일 년 뒤 언제 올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된다면 그때는 진짜 증시 폭망으로 망할 거라고 생각을 해요. 하지만 지금은 이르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언젠간 폭락을 할 거라고 저도 생각을 하는데 폭락을 하기 전에 아직 상승분이 남아있다고 생각을 하고, 그렇다면 상승 전의 하락은 기회로 봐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view는 똑같아요. 중기적으로는 우상향, 단기적으로 언제든지 흔들 수 있다. 중기적으로 우상향 중에 항상 주가는 이렇게 움직이는데 지금은 여기 들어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요한 거는 두 개를 생각해야 되겠죠. 장기적으로 우상향 가능성이 있으니까 내려갈 때는 기회가 될 건데 이 기회가 되는 단기 하락 구간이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 여기서 끝날지 아무도 모른다. 나스닥이 자, 갭 하락으로 오늘 뭐 여기서 시작한다면은 여기서 끝날지 바닥권에서 바로 반등을 해줄지 아니면 바닥권 끝까지 내려갔다가 반등할지 바닥권 이탈하고 한 번 더 내려와서 이렇게 내려온 추세 딛고 반등할지 이백 선까지 내려가서 반등할지는 우리는 아무도 모른다는 거야. 단기적인 방향성은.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장기적인 방향성을 잘 봐야 된다는 거죠. 장기적인 방향성이 우상향이라면은 내려갈 때가 기회가 될 수 있는데 이 단기 하락 폭이 문제인데 그 폭을 우리가 알 수 없으니까 줍줍을 하는 거야. 야금야금. 전체 비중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또는 뭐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좀 많이 내렸을 때 오 퍼센트, 또 많이 내렸을 때 오 퍼센트 여기 사든지 항상 줍줍. 미증시 같은 경우도 계속 줍줍을 하고 있었죠. 그죠? 이티에프 내려왔을 때 전체 비중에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삼 퍼센트, 오 퍼센트, 뭐 삼 퍼센트, 오 퍼센트 이렇게 사다 보니까 벌써 비중이 칠십 퍼센트까지 올라간 거예요. 저도 바닥이 어딘지 모른다. 그죠? 바닥이 잡히기 위해서는 항상 자주 말씀을 드렸죠. 그죠? 자, 내려올 때 보면 장대 음봉 같은 경우는 아직 바닥이 아닌 거예요. 단봉, 아래 꼬리 이런 것들이 생기고 난 다음에 오선 돌파가 나와야 올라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또 장대 음봉 여기까지는 모른다. 하지만 그 다음에 단봉들이 생기기 때문에 여기서부터는 줍줍할 수 있다. 그죠? 자, 코스피도 보면은 장대 음봉은 어디가 바닥인지 모르는 거예요. 장대 음봉, 장대 음봉. 그러다가 단봉이나 아래 꼬리가 달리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해주고, 여기도 보면은 쭉 내려서 장대 음봉 모른다. 하지만 흔들다가 아래 꼬리 단봉들이 생기고 난 다음에 반등을 해주죠. 그죠? 그럼 우리가 코스피 지지 라인들을 살펴보면서 줍줍 라인들을 설정을 해봐야 되겠죠. 오늘 저점대도 일 차 줍줍 라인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여기 위에서는 이천오백 포인트를 잘 지켜줬잖아요. 요것을 갭하라고 바로 깨버리고 이십 선도 바로 깨버리고 쭉 내려오고 난 다음에 지난 지수 브리핑들 보시면 이 라인 계속해서 있었어요. 여기 있을 때는 이 라인이 계속 중요했던 것이고, 자, 이 라인 보시면은 여기서 놀고 내려가면 쭉 내려고, 올라오면 여기서 놀고, 내려오면은 밑에서 놀고, 올라가지 못하죠. 그죠? 여기 돌파하면 위에서 놀고, 그죠? 여기가 이천사백오십 포인트예요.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를 오늘 막 흔들고 난 다음에 장 후반에 들어올리면서 아래 꼬리로 이천사백오십 포인트는 지켜주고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일 차 줍줍 라인이기 때문에 여기서 반등해주면 고맙겠지만 추가 하락도 항상 염두를 해봐야 되겠죠. 그죠? 지금 주봉을 보면은 여기 갭 부분이 있습니다. 오늘 주봉상에서 갭 부분을 채워주고 반등을 해줬어요. 여기 이천사백오십 포인트 근방이고, 자, 그러면 다시 여기를 깨고 내려간다면은 이 양봉의 중심이 이 차, 그 다음 여기 밑에가 삼 차 정도 되겠죠. 그죠? 주봉상에서 다시 일봉으로 보면은 지금 요렇게 내려오던 추세가 위로 올라온 추세로 바뀌었잖아요. 자, 요런 추세 상방이 요렇게 되고 하방이 요렇게 되죠. 그죠? 아래쪽 추세가 여기, 여기 저점, 그 다음 저점. 그리고 복사해서 올려볼까요? 복사해서 위로 올려보면은 대략적으로 상단 추세가 맞죠. 그죠? 요런 추세가 지금 만들어져 있다는 것을 인지하시고, 그렇다면은 이 추세 하방까지 내려갈 가능성도 존재한다. 여기가 대략적으로 이천사백이십오 포인트 전후반이 되겠죠. 그죠? 여기가 이 차, 여기 깨면은 전저점 때 이렇게 되는, 여기가 이제 삼 차, 이렇게 우리가 가이드를 잡아야 되겠다. 자, 나스닥은 이렇게 추세가 만들어져 있죠. 자, 요거 깨면은 밑으로 이제 일 차, 이 차 이렇게 볼 수가 있겠고, 요거까지 만약 깨버린다 그러면은 전저점에서 이백 선 라인까지 큰 하락도 염두를 할 필요가 있다. 항상 최악을 생각해야 되기 때문에 천천히 해요. 천천히. 전체 비중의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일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이 퍼센트 작게 작게. 관세 우려 때문에 비트코인도 함께 하락을 해줬습니다. 십만 달러 이탈을 하니까 쭉 내려와 버렸고, 자, 이렇게 이 추세 돌파 전에 계속 여기를 지켜줬죠. 다시 이 라인까지 들어오고 있습니다. 보면은 나스닥, 비트코인, 코스피 비슷하죠. 추세 돌파하고 올라가는 듯 하다가 다시 전저점까지 내려오고, 나스닥 선물지수도 올라간 듯 하더니 전저점대까지 내려오고, 코스피도 돌파하고 올라가는 듯 하더니 깨고 내려와서 어, 전저점대까지 내려오고. 자, 이럴 때 사람들이 가장 많이 당하고 손절하고 많이 나갑니다. 아, 손절할까 손절할까 조금 손절하고 손절할까, 어, 이제 살아나는가 보다 훅 떨어뜨리고 에라이 못 참겠다 팔고 나가자. 그 다음에 이제 올라가는 거죠. 그죠? 계속 너무 겁먹지는 말자. 자, 딥시크 사태가 일주일 지났어요 벌써. 근데 딥시크 사태 지금 거의 또 수면 아래로 내려가고 있죠. 자, 이 관세는 정치적인 거잖아요. 기업의 실적이 변한 것도 아니고 아직 인플레가 나온 것도 아니고, 이런 정치적 이슈 같은 경우는 이슈가 단기적이에요. 그리고 다시 회복을 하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자, 코스피도 추세, 돌파, 조정, 반등 전에 조정이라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월은 조정, 그죠? 그 다음에 나스닥도 추세, 돌파, 지지받고 다시 올라가기 전에 조정 구간, 그 다음에 비트코인도 추세 돌파하고 조정 다음에 올라가기 전에 조정 구간.
하지만 그 바닥이 어딘지 모르는 구간, 그렇기 때문에 소량 줍줍 계속하기는 좋은 구간, 이렇게 우리가 thank you라고 생각을 해보자고요. 함부로 단기적으로 바닥을 예측은 하지 말고요. 아시겠죠? 바닥이 충분히 잡히기 전까지는 단기 매매도 좀 조심을 해야 되겠죠. 그죠?